이재명 캠프 자폭 신호탄, 민주당 김문수의 황당 공약이 나서 사실상 자폭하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게 계속 이어지면 자폭하는 거죠. 이재명이 이 한덕수, 어, 김문수 이 두 후보가 그때 한밤중에 당원 투표도 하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막 하면서 좀 이 파동을 겪었을 때, 그때 이재명이 했던 말이 그거였죠. 가만히 놔둬도 자빠진다. 경상도 말로 자빠진다. 이제 넘어진다는 이야기죠. 자기들끼리 하-, 싸우다가 넘어진다. 나는 손도 안 댔다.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다. 근데 자기들끼리 저러고 있지 않느냐. 선거에서는 이 우리가 잘해서 이기기도 하지만 상대방이 저렇게 지리멸렬 해서 그냥 승리를 가져오는 경우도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근데 실제로 어, 선거에서 잘해서 이기는 경우도 경우가 많겠지만 상대방이 실책을 해서 이기는 어, 경우도 많습니다. 뭐 가령 지금 얼핏 생각나는 것이 옛날에 뭐 정동영의 노인 폄하 발언, 그 민주당 쪽에서 좌파에서, 그리고 김용민의 뭐 그때 콘돌리사 라이사, 라이자 그 미국 국무부 장관, 여성 국무부 장관에게 했던 그런 성적 발언들, 뭐 이런 것들이 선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죠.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또 한쪽을 완전히 이 폄훼하는 듯한, 아니면 불이익을 주는 듯한 그런 말들이 나왔을 때 이게 선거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항상 어, 특히 앞서 나가는 쪽에서는 입단속을 많이 하죠. 최근에 이재명이 이 유세에 나가서 뭐 자기가 무슨 뭐 테러 위협을 받아가지고 사람들과 뭐 악수는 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는 것도 전부 다 이 몸조심하는 그런 측면이 상당히 많습니다. 뭔가 자기는 이제 이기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어떤 뭐 실수를 하는 뭐 그런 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는 항상 그거에 대해서 경계를 본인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음, 민주당의 김문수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김문수 의원. 국민의힘 후보, 김문수 후보와 동명이인이죠. 어, 김문수 후보가 어, 전남 순천 쪽이 지역구인데 서울시 의원, 의원을 했습니다. 서울시 의원을 하다가 지금 국회의원이 된 사람인데, 어, 이 사람이 이재명 캠프의 선대, 중앙선대위 유세본부 부본부장입니다. 유세본부 부본부장.
그런데 이 무슨 그 말을 했냐면은 이 앞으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면은 여성들에게 출산 가산점을 부여하겠다. 출산 가산점을 부여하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여성이 출산을 하면은 어떤 취업하는데 이런 데 대해서 이럴 때 가산점을 부여하겠다. 이게 이제 이 저출산 대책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반발을 불러오죠. 그러면 출산을 하지 못하는 여성들도 있고, 그 난임 그런 여성들도 있고, 어, 일종의 이게 또 차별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이야기를 해서 이 김문수 민주당 의원의 출산 가산점 발언, 여기에 대해서 비판하는 여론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트위터, 어, 지금 엑스라고 하죠. 트위터에 이, 이 출산 가산점 발언을 비판하는 그 글에 대해서 현재 조회수가 백칠십칠만 회를 기록을 하고 있다. 어, 엄청난 이게 역풍을 맞고 있는 것이죠. 어, 그렇게 되니까는 이 사퇴를 했습니다. 유세본부 부본부장직을 어, 사퇴를 했는데, 이, 이번 일에 책임을 지고 총괄선대본부에서 맡고 있던 직책을 내려놓겠다. 어, 그리고 민주당은 깜짝 놀라서 공지를 해서 민주당은 출산 가산, 가산점제에 대해 검토하거나 논의한 바가 없다. 이렇게 그 선을 긋기도 했는데, 음, 이, 이런 그 상황들이 앞으로 좀 지금 민주당이 헛발질을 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보이고 있죠. 본인들이 마치 이 정권을 잡은 것처럼 이런저런 그 안에서 농공 현상도 막 일어났습니다. 그때 그 정책 포럼, 포럼이 해산이 돼버렸죠. 그 자기들 그 포럼 안에서 그 이재명을, 이재명이 싱크탱크라고 하는 데서 벌써 이 이재명 정부가 들었으면은 나는 뭐를 하고 당신은 뭘 하고 무슨 장관을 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끼리 자기들끼리 막 하고, 어, 앞다퉈서 뭐 이재명에게 충성하느라고 이런저런 이 정책 막 발표하다가 해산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런 문제들, 어, 지금 충성 경쟁이 벌어지는 이 과정에서, 음, 이재명 캠프에서 이런 출산 가산점 발언과 같은 이런 것들이 계속 그 나오겠죠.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 그것도 선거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자, 김문수 후보 캠프에서는 그 부분들을 특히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오버하는 것 중에 하나 오늘 이런 게 있습니다.
이재명이 최근에 또다시 무슨 뭐, 어, 테러 위협 제보를 많이 받고 있다. 무슨 뭐 총을 뭐 가지고 그 구입을 했다더라. 그러니까 섬뜩한 이야기들을 막 하고 있죠. 그리고 다시 이제 방탄복을, 어, 입고, 입고 지금 다니고 하는데 경호원들도 막 널리고, 심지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성래 민주당 선대위 수석대변인이, 음, 지금 추가적인 후보 경호 대책은 계속 논의 중인데 대통령 경호처, 지금 대통령 경호처가 가장 권위 있는 기관 아니냐. 그래서 대통령 경호처에 경호협정도 요청하고 있다. 이거 대통령 된 겁니까 지금? 대통령 경호처에 자기를, 그러니까 자기를 이 테러하겠다는 위협하는 제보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 있으니까 지금 경찰 경호는 받고 있는데 경찰 경호는 못 믿겠어. 대통령 경호처가 가장 권위 있는, 있으니까 대통령 경호처에서 이재명 좀 경호해줘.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경호처에서야 아 그게 뭐, 뭐 국가적으로 중요한 뭐 인물이면은 할 수도 있다는 이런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 그 경호처 그때 그 윤석열 전 대통령 무슨 뭐 불법적으로 발부받은 체포영장 집행하느라고 경호처와 막 충돌하고, 그 다음에 경호처장 무슨 뭐 탄핵한다고 하고 뭐 고발하고 난리를 쳤죠. 그걸 대통령 경호처 없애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없애고 그때 무슨 뭐 어, 따로 뭐 경호 뭐 경찰에서 한다든가 뭐 그런 이야기까지 막 했는데, 근데 갑자기 그 경호처에 대해서 경호처 다 없앤다고 하고 그렇게 비난을 했던 경호처에 대해서 이재명 경호해달라고 요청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 것도 어렵지만, 아니 대통령 경호처에 왜 후보가 경호 요청을 하죠? 본인이 지금 벌써 대통령이 됐다고 지금 착각을 하는 것 아닌가요? 이런 상황들이 계속 이제 헛발질이 되면은 국민이 떠나는 겁니다. 방탄조끼 착용하고 유세를 해가면서 오늘 그 이재명 이야기 하기 싫지만은 마지막으로 또 황당한 말을 해서 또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대구에서 유세를 했는데, 지난번에 그 총선 유세 때, 작년 사일공 총선 유세 때 쎄쎄 발언이지 않습니까? 쎄쎄 발언. 아, 뭐 중국에도 쎄쎄하고 대만에도 쎄쎄하면 되지. 그걸 뭐 그렇게 골치 아프게 생각하느냐. 그런 바, 발언을 했죠. 쎄쎄. 그게 마침 이 그때 싱하이밍 중국 대사 관저에 불려가가지고 어, 꾸지람을 듣는 듯한 모습을 보였던 그 사건과 연결돼서 상당히 비판을 받았습니다. 쎄쎄. 여기도 쎄쎄, 저기도 쎄쎄. 근데 이제 거기에 계속 이제 비판거리가 되니까 오늘 거기에 대구 가서 해명한다고 해명한 게 뭐라고 했냐면은, 오늘 대구 백화점 앞에서 유세 발언을 하면서 뭐 한미 동맹은 한미 동맹대로, 한미일 협력은 협력대로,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와의 관계도 잘 유지하고 물건도 팔고 거래하는 것 아니냐. 중국에도 쎄쎄하고 또 합니다. 중국에도 쎄쎄하고 대만에도 쎄쎄하고 다른 나라하고 잘 지내면 되지. 대만하고 중국하고 싸우든지 말든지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냐. 제가 틀린 말 했냐. 제가 일본 대사한테도 쎄쎄하려고 하다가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감사하문이다 그랬다. 내가 뭐 잘못됐나? 잘못됐죠. 아니, 그 연안 문제, 그러니까 양안 문제, 중국과 대만이 대치 중인 그 양안 문제는 동북아시아 그 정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미국 정부가 예의주시하고 있고, 만약에 양안에서, 양안 그 관계에서 무슨 사태가 발생을 하면은, 중국과 대만과 사태가 발생을 하면은 동북아 전체의 안보가 흔들리게 되고 주한미군을 빼서 그쪽으로 막 갑니다. 그건 우리에게 직접적인 타격이 있는 것이죠. 그런 기초적인, 기초적인 그 국제관계, 동북아 관계도 모르는지 모르겠죠. 모르니까 이런 말을 하겠죠. 여기도 쎄쎄, 저기도 쎄쎄. 그리고 이제 그러, 그렇게 하면서, 어, 그 전에 한, 그 한미 동맹 관계를 확대하고 뭐 중국을 멀리 한다고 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사유에 그걸 집어넣었었던 인물이 바로 이재명이죠. 그러다 나중에 역풍을 맞으니까는 얼그문을 뺐, 슬그문을 뺐는데, 그것도 지금 지난 일이지만은 어떻게 미국하고 동맹관계를 강화한다고 그게 탄핵 사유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세, 전 세계하고 관세 전쟁을 벌이면서 그래도 한국하고 일본하고 영국, 호주, 인도 여기는 동맹국이라고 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해서 일종의 그 관세 전쟁에서 좀 유리하게 이렇게 가는 측면도 있죠. 그런데 그런 것이 한미 동맹을 강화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게 이제 국익입니다. 국익. 우리 국민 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그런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탄핵 대, 저, 사유를 집어넣었던 사람이 이재명인데, 그 이재명이 지금 집권을 하겠다고 나가서 유세를 하면서 또 쎄쎄, 정말 그 국제정세에 정말 무지한 건지 그냥 국민을 현혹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지금 유세 둘째 날인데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에 나 경호 좀 해다오, 이런 이야기. 자, 그래서 이 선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